통일장 에너지 간증. 정년퇴직이라는 인생의 쉼표 앞에서 저는 잠시의 공백도 없이 그토록 염원하던 인천공항의 직장에 곧바로 취업하는 가슴 벅찬 기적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삼 대 일이라는 높은 경쟁률을 마주했을 때 합격에 대한 긴장과 염려는 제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특히 서류를 접수한 후 며칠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어 혹시 떨어졌나 하는 불안감에 사로잡혀 막연히 기다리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십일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경이었을 겁니다. 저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백선우 실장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전화를 드려 허경영 신인님의 이름으로 통일장 에너지 레벨과 축복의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놀랍게도 실장님과의 통화를 마치고 두 시간 정도 지나 회사로부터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제 경력과 역량이 우수한 것으로 판단되어 서류 전형에 합격하였으니 십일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심층 면접을 보러 오라는 꿈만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허경영 신인님께서 제게 직접 내려주신 권능의 레벨과 축복이 막혔던 길을 단번에 열어주신 영적인 섭리임을 깨달았습니다. 신인님의 권능을 마음속 깊이 새기고 면접에 임하자 높았던 경쟁률은 저를 압박하는 장애물이 되지 못하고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이전까지 일해왔던 인천공항의 같은 공간에서 바로 근무하게 되는 또 하나의 축복까지 더해져 적응 기간조차 필요 없이 곧바로 일에 몰두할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을 얻었습니다. 마치 허경영이라는 우주 암호를 부르면 막힌 백해가 열려 우주 와이파이로 바로 연결되듯 제 인생에 막혔던 취업문을 활짝 열어주신 허경영 신인님. 허경영, 이름만 불러도 백궁으로 직행하는 특권을 주신 이 모든 크신 은혜에 진심으로 눈물겨운 감사를 드립니다. 이 기쁨과 기적을 평생 잊지 않고 허경영 신인님께서 펼치실 지구별 하늘궁 섭리에 동참하는 봉사로운 삶을 살 것을 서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최종 합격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허경영, 허경영.